엄마가 청소기 뭐 사야 될지 봐달라고. 뭐라 그래.
그래서 몇 시에 잤어?
그러다가 잠이 홀딱 깨가지고.
잠이 홀딱 깨가지고 뭐, 뭐야?
육천 원 있어요. 육천 원. 나 여기 어딘지 몰라요.
어디 그냥 과자 가져와서 튀기신 거 아님? 어? 그 가비씨 꽁트에 나오는 사람 같은데?
약간 발렌시아 같다.
야, 이거 왜 이래 빛의 이 상태가? 우리 왜 이렇게 시...
카드리캠 아님?
<laughs> 우리 너 신발은 아보카도 신고 왔어. 미안한데? 맞아.
나름 포인트를 준 거야.
나름 <laughs> 나름.
<laughs> 다 듣지 말고. 를 받아야겠다.
こんにちは。スイカをね。
세컨 스트리트.
어, 나 갈래. 아. 야, 연희동 같다 여기. 야, 따라라라따 할 마음이 안 생긴다. 아.
야, 저기 빵꾸가 뚫려있어.
야, 뭐야. 누가 환풍기 옆에서 잘래? <laughs> 야, 존나 삭막하다 창가가. 조용하겠네 근데 좀 그래도.
그니까.
고민 중.
아, 이거.
뭔지 알아?
어, 근데 저걸 지금 먹는다고?
왜?
왜 이렇게 많이 먹어?
무슨 소리야 그게?
왜? 너무 얼어있어?
어. 에? 음. 입, 입어보기에. 어깨 한 이십 센티미터 돼. 그러니까 후드 없이 하이넥인 거죠. 어, 야, 귀엽다 이거. 야, 이런 뽀시락뽀시락이 칠십칠? 안 되는 거 같아?
네, 쟁반이 왜
이탈리아 봤어?
아니?
너무 귀엽지?
어, 어, 나만.
어, 씨발 좀 빡세긴 한데? 좋아. 시카고야 이름이?
아, 근데 나 너무 더워가지고 자꾸 밖에 좀 있을게.
플라밍고. 어. 차라리 이게 나은 수준. 음. 어, 존나 내 스타일이야. 그니까. 이거 개커 보이네. 안 되겠네.
그 서봐. 너는 만 삼천 원.
어? 이쁘다고?
어, <laughs> 너 사고 싶은데?
나 진짜 장난하려고 낀 건데.
야, 이 K, 내가 끼니까 케이씨엠 같아.
약간
맞아.
어, 간지 나는데 조금? 야, 너무 초췌해 지금 상태가. 물처럼 들어가는 애가 있는데 얘는 약간 쭉 들어와. 뭔지 알아?
어.
아, 술 존나 취해. 우리 집 가서 뭐 찍을까?
찍을 거야? 릴스 찍을까? 갑자기. 아. 또 시작됐어. 널 위해 내가 뒤집어주잖아. 이거는 이빨 검해질 것 같아.
나는 나만의 flirting.
뭔데?
뭘 먹고 이에 뭐가 꼈는지 봐달라고.
이거 레전드인데?
토끼요.
아니 이 색이 진짜 레전드지 않아?
그러니까. 지금 없는 것 같은데 누드 베이지.
이런 거 아니야? 그게 누드 베이지야? 어. <laughs>
해봐.
어, 눈은 새색이 길어지지. 야!
야, 징그러워. 내 친구한테서.
<laughs>
어느새 왜 이렇게 빠지니?
어, 눈은 새색이 길어지지.
나는 계속 떠는 것밖에 안 돼.
해봐.
아, 아는
어, 누가 울렸노? <laughs> 어, 눈은 새색이 길어지. <laughs> 니가 자꾸. 머리 쩐다. 와, 저 옆에 지드래곤 머리 한 가닥 있는 게 레전드.
아, 그래?
어? 어머. 어, 웃지 마. 어.
<laughs> 네가 왜 그걸 컨트롤해?
<clears throat> 여기 두 개가 다른 데잖아.
다른 데지.
야, 성우 아니? 왜 저래? 진짜 싫다.
지진이다.
네?
지진이다. 지진 났어 방금.
그러니까 풀만 들어있는 거야? 삼십. 날씨 개 좋은데?
아, 향수 못 뿌렸다.
어, 나 향수 안 갖고 왔어. 야, 놀이공원 의자 같아. 귀엽다, 이거. 아이고.
요거 그거 하나 봐. 상쾌해.
어.
아, 근데 그 레이어드 는 그 상쾌한 게 파우더리한 게 좀 덜해.
어. 과일향처럼.
어.
그래, 여기 안에 테이블 몇 개일까?
그래도 꽤 돼.
한 다섯 개만 있어도 우리 먹을 수 있어.
아, 다섯 개는 너무.
엄청 뭐 야한 느낌 아니었는데 저거는 좀
그리고 짐 빼는 건 한 세 시? 일단 이 나폴리탄에 묘하게 씹히는 피망이 너무 좋아.
어, 나도 피망 원래 안 좋아하는데 나폴리탄이랑 이 토마토류는 와, 김, 김 찼어, 카메라에.
어, 맞아.
야, 이거 진짜 무슨 드라마에 나오는 것 같아.
오.
어. 야, 맛있구나.
맛있구나.
야, 너무 맛있는데? 아, 근데 귀여워. 왜냐면 이게 언뜻 보면 M의 도트인데 이거 뒤에도 이렇게 약간 나름 규칙적으로. 응. 거울 왜 이렇게 더러워? 이거 좀 구린데 그냥? 아, 스키복 같기도 하다. 특이하긴 한데 나름. 어, 뭐야. 어, 이렇게 이거 단추 채울 수 있는 거. 귀여운데 너무?
돈이 아쉽다.
너무 귀여웠어. 이거 너무 예쁜데? 조끼라서 사십 유로잖아. 응, 갖고 싶어. 와, 이거 뭐야? 어, 이거, 이런 로고 이쁘다. 나 이렇게 해야겠다. 나중에. 오.
밖에 자리 너무 쉽게 위에 자리 이쁜데 막.
어, 한번 올라가자 그냥. 한국어가 다 조금씩은 되시는 게 너무 웃기다. 오, 좋아. 너무 예뻐. 응.
내가 insta에 한번 올린 적 있어. 남자 쪽 자리.
너무 너무 잘 골랐다.
이 슈가 파우더가 신의 한 수.
위에랑 밑이랑 다른
연고야? 연고 맞아? 아, 다쳐서 문을 닫아놨구나.
납득. 아, 이렇게 슬라이딩 좋아해.
아. 와, 너무 예쁘다 진짜. 개 예쁜데? 개 마음에 드는데? 뭐야? 다 나갔어 빵 근데.
대박.
아, 여기 좀 가격 합리적일 것 같은데 옷도 없을 것 같아.
어, 근데 귀여워.
어, 야, 이거 되게, 되게 귀여워. 핏이.
그니까.
이거 핏이 너무 귀여운데?
야, 야, 가격 개합리적임.
야야야, 여기 오케이.
여기 세일존이래, 근데.
이름 뭐야?
야, 이거. 아, 너 이거 또 커.
저스트 중년 남성 같아. 그러니까 여기 지금 야, 안경이 삼만 삼천 원이야?
나 이렇게 안 했을 때 느낌이
너무 귀여운데?
같이.
너무 귀여운데?
여기 있다.
너무 예쁘다. 유니클로 탈의실이 촬영이 안 되는 것 같아.
너무 귀엽다. 강아지 옷 같아.
아, 귀엽다. 응. 참치 맛있다는 거는 모르겠어. 왜냐면 와사비 있는 건 처음 먹어봐. 항상 그냥 참치를 먹었었어.
나 먼저 먹어. 맛있어.
거의 초밥이야.
맛있어.
응. 난 유부초밥도 그 나중에 김 싸 먹는 걸 좋아하거든. 뭔지 알아?
아, 그래?
유부초밥 할 때 밥 남으면 김 싸 먹잖아.
너 김을 좋아해?
응.
오십 주년?
오십 주년이면 뭐 오십 퍼센트 해주나? 귀엽다.
오빠.
주댕이 삐뚤어졌는데? 어, 이거 귀여운데?
어, 그거.
내가 입으니까 바로 그냥 방탕한 사람 같은데? 방탕한 그 왕 누구지? 뭐지? 베트남 마사지 받을 때 입는 옷 같아.
이게 밑에가 디자인이 안쪽으로 싹 들어와가지고 귀엽지?
어? 귀여워. 이게 더 귀여운데 줄무늬보다?
같이 모여있으니까 이게.
그러게. 네가 뻘쭘히 있는 게 <laughs> 귀엽다 뭔가 이거.
그니까. 조그매.
와우.
ご案内が。
와우.
더 자극적인.
あ、でもそうです。あの、インパクトギャラリー。そうですね。そうですね。
근데 이게 뭐가 좋아?
여기에 이제 쓰고 뭐 일주일 기록하고 이런 게 있는데 한번 써보고 싶어갖고. 아니 어디서 이거를 이게 진짜 형사수첩이긴 하네.
그니까. 그 펜 꽂는 것도 있음.
어?
그러게. 어, 아, 야.
내용 똑같이. New diary. New diary.
아, 이거 그림이 있음.
근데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어차피 모눈도 줄로 쳐서 쓰니까. 음! 응, 응? 응. 이게 정상이긴 해, 근데.
또 내려왔어?
찍으려 그러니까 딱 내려오네.
<laughs> 아이씨.
<laughs> 머리에 똥이 있네.
매야?
<laughs>
<laughs> 너가 해봐. 내가 너 찍어줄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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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근데 나 화한 거 평소에 잘 안 쓰거든? 괜찮을까?
빨리 넣어.
어, 난 참을만해.
아, 아.
아, 진짜 개오바.
와, 잠깐만, 진짜. 와, 못 뜨겠네, 그냥. 눈에 고춧가루 들어간 것 같아.
에이.
레이? <laughs>
<laughs>
야, 눈이 안 떠지는데?
쓰지 마.
심봉사가 됐는데, 지금.
얼.
얼, 이건 에바지. 추임새가 점점 이상해져.
아, 뜨니까 괜찮네.
<laughs> 이게 오바, 그러니까 너 오바했다니까.
<laughs> 어, 괜찮다. 근데 이게 하얘진다는 건 못 믿겠어. 뭔지 알지?
<laughs> 어, 근데 니 미안, 눈이 안 보여.
눈 작다는 거잖아. <laughs> 씹생키야. <laughs> 남의 눈이 안 보인다고 몇 번을 말해. <laughs>
아니, 눈에 핏줄을 좀 보고 싶었는데 안 보였다고.
야, 사람이 근데 이렇게 있는데 눈에 핏줄 보이면 그거 심각한 거 아니야?
김민규 이런 사람 볼 거야.
야, 브금 깔린 것 같아. 개웃겨. 자, 잘 어울려. 근데 약간 아무것도, 아, 뭘 골라도 죽는 중국 미연시 게임 음악 같아.
당, 당.
너 릴스 찍을 거지? <laughs> 너, 너 릴스 찍으려고 연습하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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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쓰리, 쓰리.
이제 그 인형 어디다 써 이랬는데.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나 이렇게 하고 싶어. 어.
음, 아니 이런 밀크 글라스 결격 사유라는.
아. 어, 맛있어? 뭐야? 포도?
얘는 레몬, 얘가 매실.
이거는 매실맛. 이거는 포도맛. 어, 귀여운 듯? 얼마야? 어, 너무 귀여워. 사. 어, 귀여워. 사. 어, 너무 귀여워. 약간 배추벌레 스타일? 근데 귀여워.
곤충 개 같아.
되게. 이게 제일 귀여, 귀엽다. 근데 진짜 확실히 뭔가 핏이 조금 애매해.
Is correct, please press enter.
삼천 엔. 형주 맞지?
Thank you.
어이없어. 아, 이게 되네. 동탁강수랑 거의 비슷한가? 응. 이, 이 바지 스크럽 자체가 유명해? 아, 그래. 오케이. 봉지. Separate이 다른.
다들 이제 부르다가 지친 모습.
어, 아, 빨리 쳐오라고, 미친.
We hope you enjoy the flight.
맛있네. 한번 쑥 넣어요. 한 분은 밥만 좀 드셔야 돼요. 너 거다. 너 거 아니야?
아닌 것 같아, 내 거.